누가 먼저 버튼을 누를 거야? 난 거의 준비됐어. Yes. 하늘색 버튼이 행운을 주었으면 좋겠네. 곧 우리가 확인할 거야, 엠마. 넌 아주 용감해서 너에게 맛있는 상을 수여할 거야. 바로 팝캔디야. 오, 멋지게 폭발한다. 네가 이걸 먹고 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이 돼. 시간을 끌지 않을게. 입을 벌려. 엠마, 이건 모두 네 거야. 내가 모래를 고른 것 같아. 어, 그런데 왜 이런 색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와, 이건 사탕이네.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 좋아. 다들 정신 팔지 않을 거야. 우와, 드디어 시작했어. 정말 예쁘다. 누군가는 즐거운데 나는 아직까지 버튼을 선택하지 못하고 있어. 좋아, 그냥 초록색으로 하자. 수지, 내가 널 잊고 있었어. 이 불꽃놀이가 날 정신없게 만들었어. 가고 싶지 않아. 거기는 어때? 우와, 정말 특별한 선택이야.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아무도 불같은 나초스를 받고 싶지 않을 거야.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네가 스스로 선택한 거야. 이것과 잘 지낼 수밖에 없지. 만지기도 무서워. 될까봐 두렵네. 미안해, 수지. 내 잘못이 아니야. 먹어봐. 네가 잘 먹을 거라고 생각해. 이건 또 뭐야? 까만 숯처럼 보이는데? 아니야, 잠깐만. 이건 나초스잖아. 아주 좋아. 그렇다면 내가 이걸 먹을 수가 있어. 음, 입안에서 아주 바삭거려. 어, 그런데 왜 뜨거워지지? 엄마야, 불난다. 도와주세요. 어떻게 좀 해줘. 누구라도 구해줘. 불이야. 이게 이렇게 끝날 줄 알았어. 수지, 괜찮아? 어, 이런. 너 너무 고생했다. 불쌍한 수지. 정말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여긴 어디야? 무슨 일이야? 다 괜찮을 거야. 이것 봐. 얼마나 멋진 불꽃놀이인지. 게임을 계속할 시간이야. 나도 좋아. 분명히 나는 운이 좋아. 하지만 항상 안 좋은 일이 있을 것을 대비해야 해. 찰리, 네 선택을 확인했어. 지금 네가 뭘 받게 될지 시스템이 준비하고 있어. 축하해. 이건 화장지야. 나에게 시간을 좀 줘. 화장지를 다 꺼낼 수 있도록. 다섯, 넷, 셋, 둘, 하나 남았어. 다 됐어. 이제 마지막 화장지야. 곧 이 모든 것이 네 것이 될 거야. 손으로 머리를 가리는 것이 좋을 거야. 고생하지 않으려면. 거긴 뭐야? 화장지? 이걸 왜 나한테 주는 거지? 게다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조심해야 돼. 화장지가 바로 얼굴로 떨어졌어. 이거 알아? 나에게 천재적인 생각이 떠올랐어. <laughs> 내가 화장지를 마지막 조각까지 모두 사용할 거야. 네 마음에 들어서 기뻐. 다시 만나자. 난 다른 참가자에게 가야 할 시간이야. 정체불명의 물체야. 난 죽음에서 깨어난 미라다. 정체불명의 물체 제거해야 해. 너 뭐 하는 거야? 나, 나야, 찰리.
물체 제거했음. 난 죽을 뻔했어. 종이에 불이 붙었다면 더 이상 이런 장난을 하지 않을 거야. 너무 무서웠다고. 이제 두 번째 참가자에게 가야겠어. 배터리가 방전, 배터리 방전. 이런, 항상 이래. 또 충전을 해야겠네. 충전기를 가지고 있어서 다행이야. 시간이 조금 필요해. 그녀를 충전하고 다시 작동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주 좋아. 미안합니다. 나에게 누가 오고 있나요? 난 벌써 버튼을 눌렀어요. 끝났어. 그래, 준비됐어. 거긴 뭐야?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지? 이봐, 누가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난 기다리기 지쳤어. 그래, 드디어 충전이 끝났네. 충전기를 치워도 되겠어. 이제 두 번째 참가자에게 가야겠어. 릴리, 난 여기 왔어. 네가 버튼을 누른 것이 보여? 이해가 안 되네. 버튼이 고장난 거야? 뭐야? 십팔, 십구. 제발 내가 뭘 선택했는지 보여줘. 넌 버튼을 누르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다. 아주 칭찬할 만해. 너의 희망을 모두 들어줄게. 수중식물이 들어갈 어항의 물이 이제 모두 네 거야. 뭐야, 나 다 젖었잖아. 이제 두 번째 어항이야. 걱정하지 마. 내가 해야 하는 건 모두 부어줄게. 수영해도 되겠어. 그만! 바보 같은 짓 그만해. 난 이제 숨을 쉴 수가 없다고. 어, 릴리, 안녕. 넌 상자 안에서 나오면 안 돼. 자, 이 물안경을 가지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 고마워. 하지만 이건 내가 원했던 것이 아니야. 어? 물속은 아주 예쁜 것 같네? 여기에 뭔가 있어. 물고기? 생각지도 못했네. 버튼을 누르는 소리가 안 들려. 뭐 기다리고 있는 거야? 준비됐어. 수지 잘했어. 내가 가고 있어. 넌 어떤 버튼을 골랐지? 자, 어서 보자. 팝콘 아주 좋아. 어, 조금 흘렸네. 미안해. 먹어보지 않을 수 없어. 정말 맛있어 보인다. 오, 끝내주는 맛이야. 맛있게 먹어, 수지. 이젠 네가 다 먹지 않았을 때는 팝콘은 내 거지.
Ew.
이게 뭐지? 오, 맛있는 냄새가 난다. 팝콘이다. 나 정말 운이 좋네. 멈추지 마. 난 팝콘이 더 많이 필요해. 아주 많은 팝콘이. 정말 바삭바삭하네. 정말 마음에 들어. 네가 만족해 할 줄 알았어. 이건 정말 재미있어. 수지, 모두 가져가. 우와, 팝콘이 정말 많다. 이건 내가 꿈꾸던 거야. 팝콘이 머리카락 사이에 걸려. 하지만 괜찮아. 그래서 나에게 먹을 게 아주 많아. 이거 좋은 소식이네. 팝콘 통 밑에 뭐가 남았어. 리모컨과 쓰리디 안경이야. 이건 영화를 보기 위한 것 같다. 수지 받아. 알아서 해. 어디 보자. 맛있는 팝콘과 함께 영화를 보면 훨씬 더 재미있을 것 같아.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와, 작동하네. 화면이 켜졌어. 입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안경을 써야겠다.
오, 나도 보고 싶은데. 안녕. 같이 보자. 우와, 너 정말 좋겠다. 그래, 나도 마음에 들어. 내가 팝콘을 조금 가져가도 괜찮니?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수지, 나한테 좀 나눠줘. 엄마, 나에게 무서운 삐에로가 떨어지고 있어. 이건 나야, 수지. 나를 모르겠어? 바보 같은 쓰리디 안경. 그녀에게 더 이상 관여하지 않는 게 좋겠어. 진정하기 전까지는. 엠마는 뭐하고 있는지 볼까? 시간을 조금만 더 줘. 내가 거의 결정했어. 하늘색 버튼을 선택. 나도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다. 걱정하지 마. 실수하지 않았어. 너에게는 방금 채취한 신선한 꿀이 기다리고 있어. 벌이야, 저리 가. 이제 이 꿀은 엠마 거란다. 네 것이 아니야. 맛있게 먹어. 단 것을 네가 좋아했으면 좋겠네. 이거 무슨 끈적거리는 액체인데? 어, 맛있는 냄새가 난다. 어, 꿀이야. 아주 좋아. 내가 말했잖아. 저리 가라고. 멋지다. 바로 이 버튼을 눌러서 너무 기뻐. 오, 벌이네. 이리 오지 마. 저리 가. 어, 안 돼. 내가 실수로 버튼을 눌러버렸어. 엠마 계속하고 싶은 건가? 어, 난 좋아. 그녀가 우유도 맛을 보고 싶은 것 같은데? 음, 정말 부드럽다. 최고야. 달콤한 꿀을 마시는데 아주 잘 어울려. 하지마. 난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런, 이제 끈적거리기만 한 게 아니라 젖기도 했어. 내가 좋아하는 챌린지야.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하지? 좋아. 그냥 노란색으로 하자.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만세. 베티가 버튼 눌렀어. 좋았어. 나에게 그녀를 위한 것이 있지? 음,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아야!
What?
음, 이건 딸기 아니야? 음, 정말 맛있네. 마음에 든 것 같네. 그럼 나에게 딸기가 더 있어. 베티 받아. 와, 딸기가 비처럼 내리네. 정말 멋지다. 음, 뭘 더 추가하지? 그래, 생각났어. 좋았어, 내가 알아. 베티에게 뭐가 부족한지? 후, 이 하얀 것은 뭐야? 이해할 수가 없네. 크림이 마음에 들어, 베티? 오, 난 지금 빠지겠어. 난 간다. 나가야겠어. 어, 베티, 너 정말 예쁘다.
No.
나에게 뽀뽀를 해줄래? 아니야, 잘 있어, 삐에로. 에이, 이건 기분 나빴어. 좋아, 가서 엠마가 뭐하고 있는지 봐야지.
자, 중요한 것은 실수하지 않는 거야. 하늘색 버튼을 하자. 내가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 자, 엠마에게는 초콜릿 시럽이 주어졌네. 받아. 오, 위에서 뭔가 흘러내리고 있어. 음, 아주 기분 좋은 맛인데? 그래, 그래. 그냥 바로 내 입으로 흘러내리면 돼. 이런. 엠마가 온통 초콜릿을 뒤집어 썼네? 내가 조금 먹어봐야지. 야, 어디 손을 뻗어? 아프잖아. 넌 당해도 돼, 삐에로. 됐어. 넌 나에게 혼나봐. 이제 시원하게 만들 시간이야, 엠마. 아, 너무 차가워. 난 얼고 있어. 안 돼. 다 됐어. 얼음비가 마음에 들어, 엠마? 자, 얘들아, 어서 버튼을 눌러야 해. 그래. 자, 노란색 버튼으로 하자. 뭐가 기다리고 있지? 오, 드디어 눌렀네. 오래 기다렸어.
Here we go.
자, 이것이 널 위한 거야. 자, 여기 맛있는 눈알 젤리야. 받아. 수지, 받으라고. 아, 오, 이 끈적이는 것은 뭐야? 우, 어, 눈알 젤리네. 맛있다. 이것 봐, 내가 뭐라는지. 우와. 음, 그래. 넌 정말 독특하다. 너에게 보여줄 간단한 것이 나에게 있어. 어, 뭐야? 이런 건 어때? 자, 모니카한테 가봐야겠다. 뭘 눌러야지? 좋아, 그냥 노란색으로 하자. 뭐가 기다리고 있지? 자, 너를 위한 것이 있어. 음, 조금 역겨워 보이는데. 그리고 이건 그냥 통째로 넣자. 좋았어. 아, 이게 뭐야? 받아, 받아. 으, 이게 뭐니? 어, 역겨워.
뭐야, 날계란이네? 음, 어떻게 피에로에게 복수를 할지 알 것 같아. 아주 잘했어, 피에로. 응? 뭘 가지고 있어? 보여줘봐. 제발 부탁이야. 보여줘. 좋아, 좋아. 알았어. 그래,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 이건 그냥 계란이잖아. 우와, 받아라, 피에로. 안녕, 잘 있어? 음, 그녀가 나를 완전히 속였네. 자, 누가 먼저 버튼을 누를 거야? 실수할까봐 무서워. 누군가 버튼을 누른 것 같아. 간다, 가고 있어. 안녕. 준비됐어?
Oh.
오늘 누군가는 운이 좋은 것 같네. 이것 봐, 나에게 얼마나 맛있는 것이 있는지. 음, 맛있어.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와! 이건 하리보 젤리잖아. 좋았어. 그래, 젤리가 많을수록 좋지. 더, 더. 응? 그걸로 부족하다고? 놀라운데.
오케이.
그래, 나에게 한 봉지가 또 가득 있어. 그릇을 가지고 여기에 한 봉지를 다 붓는 거지. 좋았어. 그리고 드라이기를 가지고 젤리는 액체로 만드는 거야. 아주 좋아. 아주 잘 만들어졌네. 응? 이게 뭐지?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응? 맛은 전혀 나쁘지 않은데? 맛있어. 이건 젤리네. 믿기지 않게 맛있어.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얘가 마음에 드는 것 같네. 복수에 실패했어. 음, 엠마, 넌 어떻게 지내? 음, 뼈가 그려져 있는 재미있는 버튼이 있네.
음.
위험을 감수하고 눌러보자. 와, 재미있는 선택이야, 엠마. 널 위해 이것이 있지. 오, 저기 온다. 우리의 귀여운 녀석이. 잘했어. 정말 예쁜 강아지야. 정말 멋진 개야.
Hmm.
너를 주는 것이 너무 아쉽다. 그런데 어쩌겠어? 이런. 그래, 이거야. 정말 귀여운 강아지야. 놀아, 귀여운 강아지.
이게 뭐지? 이런, 개가 뼈가 그려진 버튼을 눌렀어. 오, 개가 너무 보고 싶어? 좋았어. 음, 이 사료 냄새는 별로네. 하지만 원한다면 받아, 엠마. 아, 싫어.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삐에로. 안 돼, 아니야. 개야, 놀래지 마. 자, 이제 끝난 것 같아. 와, 개야, 너를 위한 맛있는 사료가 이렇게 많아. 어서 먹어. 맛있게 먹어. 예쁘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볼까? 우. 내 어깨가 너무 아파. 좋아, 시작하자. 내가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 제발. 아하, 드디어 내가 오래 기다렸다. 이제 우리가 아주 즐거울 거야. 그래, 이건 달콤한 초콜릿 시럽이야. 하지만 추가되는 것이 있지. 좋았어, 좋은 생각이야. 음, 이게 뭐지? 화장지? 이해가 안 되는데? 이제 초콜릿 시럽을 부을 시간이야. 이게 뭐야? 다 닦아내고 싶어. 피에로가 뭐하고 있는 거야? 안녕, 안녕. 그래, 이건 초콜릿 시럽이야. 너 네가 날 완전히 속였어. 그래, 혼나봐. 응? 이게 뭐지? 으! 어, 내가 실수로 버튼을 누른 것 같아. 자자, 나에게 일이 생겼어. 어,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짜잔! 나에게 멋진 조합이 있지. 뭘 먼저 집어넣을까? 풀, 아주 좋아. 수지 받아. 이 끈적이고 역겨운 것은 뭐야? 손이 붙어버렸나? 이건 뭐야, 브로콜리야? 어때, 브로콜리 마음에 들어, 수지? 너 삐에로, 너 나한테 혼날 줄 알아? 정말 멋진 작품이야. 이건 사진 찍어서 남겨둬야 돼.